저는 건설자재 유통업체에서 18년을 일했습니다. 말단 영업사원으로 시작해서 영업이사까지 올라갔습니다. 제 강점은 사람을 보는 눈이었습니다. 거래처 사장님들이랑 술 한잔 나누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계약서보다 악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성사시킨 계약이 수십 건이었습니다. 회사에서 저를 믿었습니다. 어려운 거래처는 저한테 맡겼습니다. 한 번도 실패한 적 없었습니다. 명함 뒷면엔 거래처 사장님들 전화번호가 빼곡했습니다. 회식 자리에서 농담 한마디로 분위기 풀고 골프 한 라운드 돌면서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게 제 방식이었습니다. 딸아이는 대학교 3학년이었고 아들은 고등학교 2학년이었습니다. 딸 대학 등록금은 매 학기 제때 냈고 아들 학원비도 여유롭게 됐습니다. 50살이 넘어가면서 은퇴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년까지 5년 남았지만 미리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회사 일은 지겹지 않았지만 뭔가 사람 냄새 나는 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귀농이 떠올랐습니다. 도시 생활에 지친 사람들한테 힐링을 주는 농장을 운영하면 괜찮겠다 싶었습니다. 제 인맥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거래처 사장님 중 한 분이 귀농해서 성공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체리 농장을 하는데 체험 농장까지 겸업한다고 했습니다. 주말마다 서울서 가족 단위로 내려와요. 체리 따기 체험 한 번에 인당 2만 원씩 받아요. 한 달이면 1,000만 원은 그냥 들어옵니다. 그 말을 듣고 관심이 생겼습니다. 하동군 귀농 박람회에 다녀왔습니다. 거기서 중개인을 만났습니다. 명함을 주고받으면서 제 경력을 얘기했더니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이사님 같은 분은 성공 확률이 높죠. 인맥도 있으시고 추진력도 있으시니까요. 그 말이 기분 좋았습니다. 중개인이 추천한 땅을 보러 갔습니다. 하동군 외곽 2,000평짜리 땅이었습니다. 경치가 좋았고 접근성도 괜찮았습니다. 여기 체험농장 하기 딱 좋은 곳입니다. 서울서 3시간이면 오니까 주말 나들이 코스로 안성맞춤이죠. 가격은 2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체리 묘목과 관수시설 설치에 4천만 원, 체험농장 건물과 주차장 조성에 6천만 원이 추가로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합계 3억 2천만 원이었습니다. 서울 아파트를 팔기로 했습니다. 5억에 내놓았는데 한 달 만에 팔렸습니다. 아이들은 서울에서 학교를 다녀야 했습니다. 딸아이 대학교가 서울이었고 아들도 고등학교를 서울에서 마쳐야 했습니다.
아파트 매매 대금 5억 중에서 3억은 아이들 명의로 전세 아파트를 얻어줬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은 거기서 생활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하동에 내려가서 농장을 운영하고 주말이면 서울로 올라가는 식으로 계획했습니다. 남은 2억에 퇴직금 5천만 원을 보태면 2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부족한 7천만 원은 대출을 받기로 했습니다. 중개인은 이사님이면 걱정 없습니다. 서울 인맥 활용하시면 손님은 저절로 오죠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제 명함첩엔 300명 넘는 사람들 연락처가 있었습니다. 단체로 몇 팀만 끌어와도 충분히 굴러갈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계약 전날 밤 중개인이랑 소주를 마셨습니다. 이사님 같은 분은 믿고 갑니다. 서류 같은 건 형식적인 거고 우리 악수 한 번으로 끝냅시다. 손을 맞잡았습니다. 그게 제 방식이었으니까요. 다음 날 계약금을 쳤습니다. 아내는 당신이 결정한 거면 나도 믿는다고 했습니다. 딸아이는 아빠 농장 주말마다 놀러 갈게라며 좋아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다 잘 될 줄 알았습니다. 입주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체리나무를 심고 건물 기초 공사를 시작하려는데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러 군청에 갔습니다. 체험농장 영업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담당 공무원이 서류를 보더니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땅은 농지예요. 체험농장은 안 됩니다. 무슨 소리인가 싶어서 다시 물었습니다. 중개인한테 체험농장 가능하다고 들었는데요. 공무원은 농지는 농사만 지을 수 있어요. 체험농장 하려면 용도 변경을 해야 하는데 그것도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귀가 멍했습니다. 중개인한테 바로 전화했습니다. 이거 체험농장 안 된다는데 무슨 일입니까? 중개인은 잠깐 뜸을 들이더니 그건 나중에 용도 변경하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런 말 들은 기억이 없었습니다. 언제 그런 얘기 했습니까? 이사님, 그때 술자리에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는데요. 용도 변경은 어렵지 않다고요. 녹음한 것도 없었고 문서로 남은 것도 없었습니다. 악수로 끝낸 게 화근이었습니다. 용도 변경 절차를 알아봤습니다. 최소 2년 이상 걸리고 추가 비용만 3천만 원이 필요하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그것도 승인 여부는 장담 못한다고 했습니다. 마을 이장을 찾아갔습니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사님, 그 땅 원래 체험농장 안 되는 곳이에요. 중개인이 속인 거 아니에요? 법적 대응을 알아봤습니다. 변호사 상담을 받았는데 구두 약속은 증거가 불충분합니다. 소송에도 이기기 어렵습니다. 라는 답변만 들었습니다. 체리나무는 이미 다 심어놓은 상태였습니다.
체험농장 건물은 지을 수 없게 됐습니다. 계획의 절반이 무너졌습니다. 밤에 아내한테 얘기했습니다. 체험농장은 안 되고 체리 판매만 해야 할 것 같아. 아내 얼굴이 굳었습니다. 그럼 수익은 어떻게 내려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체험농장 없이 체리 판매만으로 수익을 내야 했습니다. 서울 인맥들한테 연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제가 귀농해서 체리 농장 하는데 한번 구매해 주실 수 있으세요? 처음엔 다들 오, 이사님 귀농하셨어요? 나중에 한번 들를게요 라며 좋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주문하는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직접 사러 가긴 좀 그렇고 택배로 보내주면 살게요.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포장하는 법도 몰랐고 배송 시스템도 처음이었습니다. 체리가 배송 중에 눌려서 반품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반품률이 40%를 넘었습니다. 환불 처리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마을 공동 출하 시스템에 신청했습니다. 농협 담당자가 신규 귀농인은 올해는 어렵습니다. 내년에 다시 신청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수확철이 다가왔는데 판로가 없었습니다. 그즈음 딸아이 대학 등록금 기한이 다가왔습니다. 지난 학기 밀린 것까지 합쳐서 800만 원이 필요했습니다. 통장엔 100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아내한테 말했습니다. 이번 학기는 좀 미뤄야 할 것 같아. 아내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이 사람 잘 본다며 큰 소리 치더니 이 꼴이야? 애 등록금도 못 대? 말다툼이 격해졌습니다. 아들 학원비도 끊었습니다. 아이는 아무 말 없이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뒤로 말수가 확 줄었습니다. 아내는 친정에 돈을 빌리러 갔습니다. 장모님한테 2년 전에도 돈을 빌렸던 터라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아내가 돌아왔을 때 표정이 싸늘했습니다. 우리 엄마가 뭐라는지 알아? 사위 복도 없다고 하시더라. 그날 밤 아내는 제 얼굴도 안 쳐다봤습니다. 첫 수확 시즌이 왔습니다. 체리 품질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알도 굵고 당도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팔 곳이 없었습니다. 지인 통해서 도매상을 소개받았습니다. 만나서 샘플을 보여줬습니다. 킬로당 8,000원에 가져갈게요. 원가가 킬로당 15,000원이었습니다. 절반도 안 되는 가격이었습니다. 좀 더 올려주실 수 없습니까? 이게 시세예요. 싫으면 다른 데 알아보시고요. 다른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그 가격에 넘겼습니다. 총 수입이 1,500만 원이었습니다. 1년 동안 투입한 비용이 2천만 원, 생활비로 쓴 돈이 500만 원이었습니다. 1,000만 원 적자였습니다. 은행 대출 이자를 내지 못했습니다. 연체가 시작됐습니다. 독촉 전화가 하루에 5통씩 왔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받아봤자 할 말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딸아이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나 휴학할게. 왜? 아빠 힘든 거 알아. 내가 알바해서 돈 모아서 복학할게. 눈물이 났습니다. 전화를 끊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가 말했습니다. 이혼하자. 뭐? 아이들 인생까지 망칠 순 없어. 나는 서울 올라가서 일할 거야. 말리지 않았습니다. 말릴 자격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서울로 올라갔지만 이혼 서류에는 도장을 찍지 않았습니다. 1년만 더 해봐. 그래도 안 되면 그때 정리하자. 그 말을 붙잡고 2년 차를 시작했습니다. 용도 변경은 포기했습니다. 체리 직거래에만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새벽 시장에 직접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차에 체리를 싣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나갔습니다. 하지만 경쟁 과수원 체리들이 이미 자리를 다 잡고 있었습니다. 단골 고객들이 있었고 가격도 저렴했습니다. 제 체리는 밀렸습니다. 하루 평균 20만 원어치 팔았습니다. 기름값, 통행료, 새벽 식사비 빼면 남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딸아이가 휴학한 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됐습니다. 태풍 예보가 나왔습니다. 비닐하우스가 아니라 노지 재배였기 때문에 태풍이 지나가면 피해가 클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물망을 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태풍이 지나간 다음 날 아침 체리 30%가 땅에 떨어져 있었습니다. 주저앉아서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해도 적자였습니다. 900만 원 손해를 봤습니다. 대출 원금 독촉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아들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나 대학 안 갈게. 무슨 소리야? 취업 준비할 거야. 군대 다녀와서 바로 취업할게. 아빠 부담 덜어드릴게. 그 말을 듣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농장을 정리하기로. 지금은 하동읍 건설 현장에서 자재 납품 보조 일을 합니다. 한때 이사님이라 불리던 사람이 이제는 기사님 이거 좀 옮겨주세요 라는 말을 듣습니다. 한 달에 250만 원을 법니다. 대출 이자를 내고 나면 100만 원이 남습니다. 그 돈으로 한 달을 버팁니다. 아내는 서울에서 식당 일을 합니다. 따로 살고 있지만 이혼은 하지 않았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통화합니다. 잘 지내? 응, 너도. 그게 전부입니다. 딸은 학자금 대출을 받아 복학했습니다. 졸업하면 갚겠다고 합니다. 아들은 군대에 갔습니다. 면회 갔을 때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그 웃음이 제일 아팠습니다. 체리 농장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팔리지도 않습니다. 땅값이 떨어져 보러 오는 사람도 없습니다. 가끔 지나가다 차를 세우고 봅니다. 체리나무는 아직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저는 사람 보는 눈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18년 동안 그 눈으로 계약을 따냈습니다. 하지만 그건 회사 안에서만 통하던 이야기였습니다. 농촌에서는 제 인맥도 경력도 악수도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귀농을 준비하는 분들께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후에 사람을 믿고 시작하지 마십시오. 악수보다 계약서가 먼저입니다. 노후는 다시 시작할 수 없는 단계입니다.